안녕하세요 여러분. 책으로 삶의 온도를 높이는 독서의 품격입니다. 오늘은 구병모 작가의 강렬한 소설 파과를 함께 읽어보려 합니다. 제목부터 심상치 않죠. 파괴의 파, 과일의 과. 무언가 부서지는 동시에 익어가는 것 같은 이 이질적인 단어의 조합은 이 소설의 주인공처럼 묘한 긴장감을 품고 있습니다. 위저드 베이커리로 문단에 강렬한 인상을 남긴 구병모 작가는 판타지와 현실을 넘나드는 문체로 독자들에게 깊은 사유의 시간을 선사해왔습니다. 파과는 그녀의 또 다른 실험이자 성찰의 결정체입니다. 이 작품은 표면적으로는 한 노년 여성 킬러의 이야기지만 그 이면에는 인간이란 무엇인가, 늙는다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한 묵직한 질문이 녹아 있습니다. 파과는 구병모 작가가 이천십삼 년에 발표한 장편소설입니다. 주인공의 이름은 이서사, 육십 대의 노년 여성 킬러입니다. 이미 이 설정만으로도 장르적 호기심을 자극하죠. 사회의 주변부에 있는 인물이자 동시에 생명을 거두는 직업을 가진 인물. 그녀는 고독 속에서 살아가며 감정의 표현에 인색하고 철저하게 자기 삶을 통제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삶에 작은 균열이 생깁니다. 한 청년이 그녀의 생활 반경 안에 들어오면서 말이죠. 이 청년은 학대받던 과거를 안고 있으며 서사의 삶에 처음으로 어떤 연민이라는 감정을 스며들게 합니다. 그 순간부터 그녀의 내면도 서서히 파과되기 시작합니다. 주인공 이서사는 이 소설의 핵심입니다. 그녀는 평범한 노년 여성이 아닙니다. 국가와 조직의 하수인이자 냉혹한 살인자입니다. 하지만 이 서사를 통해 구병모 작가는 오히려 가장 인간적인 것을 이야기합니다. 서사는 자신이 사람을 죽인다는 사실을 윤리적으로 정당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살아남기 위해, 생존을 위해 선택한 삶이었고 그 삶에 책임을 지는 방식으로 묘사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녀가 그 어떤 남성 킬러보다도 더 논리적이고 감정적으로 절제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감정을 배제하려는 의지가 뚜렷하지만 삶의 어느 지점에서부터 그녀는 결국 인간적인 감정에 스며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이 소설의 중심 주제입니다. 감정 없는 삶이 진짜 인간다운 삶인가? 구병모 작가의 문장은 언제나 그렇듯 단단합니다. 파과의 문장은 특히나 날카롭고 건조합니다. 이서사라는 인물의 내면과 잘 맞물려 있는 문체죠. 감정에 기대지 않으면서도 독자의 감정을 건드리는 문장은 마치 수술용 메스처럼 정밀하고 잔혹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사과는 완전히 익으면 파과된다. 터진다. 과일은 안에서부터 썩기 시작한다. 여기서 파과라는 단어는 단순한 물리적 상태를 넘어 인간의 내면이 무너지는 순간 혹은 감정이 터지는 지점을 은유합니다. 이처럼 구병모는 단어 하나하나에 생명과 폭력을 공존시킵니다. 말 그대로 아름다움과 비극이 동시에 존재하는 문장들입니다. 파과는 겉으로는 냉혹한 스릴러처럼 보이지만 내면은 아주 철학적인 질문으로 가득합니다. 무엇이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가? 나이 든 여성은 사회 속에서 어떤 존재로 인식되는가? 폭력은 생존을 위한 수단일 뿐인가? 아니면 더 깊은 내면의 외침인가? 이서사는 타인을 죽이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녀의 내면은 점점 무너지고 결국 한 청년 앞에서 인간적인 연민을 느낍니다. 나가 아닌 너를 생각하게 되는 순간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변화합니다. 이것은 어쩌면 우리 모두가 겪는 성장통이자 관계 속에서만 일어나는 감정의 파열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 공감이라는 단어로 수렴됩니다. 파과는 노년 여성이라는 흔치 않은 주체를 전면에 내세운다는 점에서 특별합니다. 대개 노인 여성은 문학이나 영화에서 주변 인물로 소비됩니다. 하지만 구병모는 이서사를 중심으로 이야기합니다. 그것도 비정상적이고 잔혹한 방식으로 살아가는 인물로요. 이는 단순한 설정이 아니라 한국 사회가 나이든 여성을 어떻게 주변화하는지를 날카롭게 꼬집는 장치입니다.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고 생산하지 않는 존재로 여겨지는 이들. 그러나 그들 역시 살아있으며 자신만의 욕망과 생존 방식이 있다는 점을 강하게 전달합니다. 이서사는 결국 변화합니다. 완전히 변하진 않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킬러이고 여전히 냉철합니다. 하지만 그녀 안에 파과된 무언가는 분명 존재합니다. 사랑이었는지 연민이었는지 슬픔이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그 파열이 그녀를 인간으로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없이 파과됩니다. 감정이 터지고 관계가 무너지고 믿음이 깨지고 때론 자기 자신조차 잃어버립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우리는 인간으로서 조금 더 단단해지거나 조금 더 유연해집니다. 파과는 그런 무너짐의 아름다움을 이야기하는 소설입니다. 인간은 완전하지 않지만 그 불완전함 속에야말로 진정한 품격이 깃들 수 있다는 사실. 이 서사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그 진실을 다시 한번 마주하게 됩니다.
오늘 함께 읽은 구병모 작가의 파과 어떠셨나요? 겉은 차갑고 단단해 보이지만 속은 아주 뜨겁고 부드러운 과일처럼 이 소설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삶이 무너질 듯 휘청일 때, 혹은 나 자신이 낯설게 느껴질 때, 파과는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하나의 문학적 손잡이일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책과 함께 인간다운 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독서의 품격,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